그저 아무 생각 없을 적이 제일 좋아. 무슨 생각할 필요도 없고 뭐 그런 거야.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무료하게 지내는 거야. 무기력하기도 하고. 여기 앉아있는 자리는 느티나무가 4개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다 지금 이렇게 자전거를 세워놓고 돌벤치가 2개, 3개, 2개, 3개 이래 10개가 있어. 이렇게 여기에 앉아있는 거야. 이렇게. 제일 좋은데 이 시야가 나무들이 다 뺑뺑 돌려 가려서 탁 트이질 못해서 머리에 무슨 맑은 생각이 들질 않아. 그냥 이렇게 여기 인터넷 와이파이만 잘 터진다 이뿐이야. 그래서 이렇게 여기 앉아가지고 쉬고 있는 거야. 매미 소리도 이제 조금 들리네 저렇게. 저기는 무궁화꽃이 저 아직도 잘 피어 있고 사람들은 몇 사람씩 오고 가고 그러는구만. 앞에 대추나무는 대추가 몇 개씩 달려 있어. 이 짝의 대추나무는 저 짝의 대추나무만큼 많이 안 달렸네 올해. 이렇게 그냥 세월을 보내는 거야 뭐. 말을 많이 한다고 좋을 게 뭐 있어. 세상이 하도 어지러워. 코로나 하루 모두 고통을 겪고 있으니. 아, 세상 살기 참 힘들지. 전쟁도 하고 병마도 생기고 그놈 이념 사상이 뭔지 종교 전쟁을 해가지고 서로가 잡아먹지 못해 발광들이고 그러니 이래 가만히 앉아 있는 거야. 그냥. 다른 게 부처인가 가만히 앉아 있어서 무념무상으로 가만히 앉아 있는 거야. 예전 생각이나 떠오르면 이렇게 한마디씩 하고 그러는 거지 뭐. 뭐 하러 살라고 아등바등 뭐 이제 늙어가지고 뭐 이제 어디 가니 말이야. 몸 아프다가 이제 사람이 분명히 죽을 거라고. 그런데 죽기 싫다고 그것도 또 이제 자꾸만 진통제를 사다 먹네. 진통제를 사다 먹으니까 뭐 진통제 먹을 적엔 이런데 말이야 해열 진통제를 먹으면 염증이 좀 덜 하잖아. 이빨이가 다 빠져가지고 몇 개 안 남은 치아가 그래 벌거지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앞니도 아프고 어금니 하나 남은 것도 아파. 그래서 그거 뭐야, 진통제 이름도 얼른 생각이 안 나. 정신이 이게 뭐 치매기가 조금 있는지 자꾸 깜빡깜빡해. 자꾸 그 기억이 머리에 들어왔다 나갔다 그런다고. 그래가지고 그 무슨 진통제지 잘 사람들이 먹는 거. 그게 뭐 펜잘 개보리, 이게 옛날 생각만 나. 펜잘 개보리는 그런 건 두통, 치통 이런 데 먹는 거. 왜 엉뚱하게 <laughs> 백신 아마 아스트렌 제네칸가 뭐 그 생각이 나는 거. 그 머리에 엉뚱한 게 잡혀가지고, 예. 그 진통제 이름이 왜 안 나 생각이 나지? 그 중앙약국에서 내가 사다 놨는데 비상으로, 비상약으로. 그거만 있는 게 아니야. 뭐 다리 아픈데도 뭐 이렇게 다리 땡기는데, 예, 이런데 약도 사다 놓. 비꼼씨는 그거 영양제 아니야. 그런 것도 사다 놓고 뭐 여러 가지를 사다 놓는데 그 생각에 캉 이렇게 귀신이 맞고서 얼른 그 이름을 못 나오게 하거든, 머리에서 지금. 그래서 뭐 쭉 다른 건 주위권 뺑뺑 돌려 뭐 어떤 영화배우 지목해서 그 영화배우 이름이 머리에 안 떠오르면 그 주위의 사람들은 색색하게 잘 떠올라. 말하자면 생각지 않으려 하는 거는. 그런데 그 알아낼라 하는 거는 얼른 생각이 안 난단 말이야. 그래 이렇게 이걸 이제 이렇게 텍스트화 하는 거를 끊고서 말하자면 가만히 있으면 그때가 생각나면 또 다시 텍스트화 해가지고 또 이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래 얼마나 골머리가 아파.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<laughs> 그게 무슨 진통제. 요새 여기 말하자면은 백신 맞고 몸 아플 적에 먹는 진통제 그건데 어이 <laughs> 머리에 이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걸 뭐라 하더라. 아이, 이제 뭐 6알짜리도 있고 10알짜리도 있고 그런데, 머리에 얼른 생각은 안 나. 근데 조금 있다 보면 또 생각이 난다고. 생각하려고 그러면 안 나지만. 좌지간 그렇다 이런 말씀이야. 좌우지간 그렇다 이런 말씀이야. 머리가 그렇게 각 막혔어. 조금 있다 이제 또 내가 요걸 끊고 난 다음에 다음 말하자면 생각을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또 요걸 클로바 노트에 강론을 펼칠까 합니다. 아이, 머리 참 나빠졌어. 왜 그렇게 얼른 생각이 확 막히느냐 말이야. 요렇게 여기 싸가지 없는 귀신놈이 머리를 막고서 여기다 같이 글을 못 올리게 하려고 그러는 것이거든. 이 죽일 놈의 귀신이 내 눈썹이 여기 백호 같은 게 긴 게 나는 거야. 그게 마귀 눈썹이라고 내가 깎아서 치웠는데 이렇게 지금 스마트폰에 꼼꼼하니까 거울처럼 보이네. 스마트폰에 거울처럼 보여. 얼굴이가 보여. 이렇게. 심청이 뚝뚝 떠는 아주 놀부 같아. 내가 내 얼굴을 봐도 난 놀부여. 놀부 심청을 떨고 있어. 아주 심보가 고약해. <laughs> 놀부처럼 생기가지고 머리를 빡빡 깎아가지고 앉아가지고 대갈 빠리까지 깎, 그저 막 돌중들처럼 돌중 화상들처럼 빡빡 깎아서 아주 뭐가 자꾸 머리에 툭툭 불어나고 그래서 땀 뛰어오른다고. 알가서? 그게 입에서 육두 문자가 시끌벅적 끓는지 막 꾹 참고 있는 거예요. 뭔가 못마땅해가지고 놀부 심청을 떨고 싶어가지고. 예. 이제 그 생각이 나는 거 뭐 그걸 이거 꼭 새로 하게 한다고. 그 타이레놀이라는 말이 왜 안 나오지? 글쎄 그걸 칵 맞고 있어. 그걸 지금 요렇게 이제 또 이렇게 검색창에 물어봤어. 그랬더니 타이레놀 그러잖아. 아, 그게 왜 머리야 뱅뱅 돌뚝돌뚝 하면서 입으로 안 튀어나와. 이 씨부랄 참 물어봤어. 그랬더니 타이레놀 그러잖아. 아, 그게 왜 머리야 뱅뱅 돌뚝돌뚝 하면서 입으로 안 튀어나와. 이 씨부랄 참 조지라 깔래기지. <laughs> 이렇게 쌍욕이 나오는 거야. 그래 이런 욕을 하면 또 씨발 욕한다고 지랄 육갑들하고 씨발 글을 못 올리겠지. 저런 데다 폐지하고 아이들 막 폐지하려고 그러고. 얘 개족 같은 놈의 새끼들 이미 씨부랄 놈 타이레놀이 왜 입에서 안 나와. 타이레놀 타이레놀 이 씨부랄 놈들아. 아, 이제 타이레놀이라고 알았어. 여기다가 이렇게 강론을 하고 텍스트 하려고 이렇게 <laughs> 녹음을 해봅니다. 이 씨부랄 놈아가.